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는 이와 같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으면 밤에 자고 낮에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씨는 싹이 터서 자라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그리 되는지 모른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줄기가, 다음에는 이삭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삭에 나달이 영근다. 곡식이 있으면 그 사람은 곧 낫을 텐다. 수확때가 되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길까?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하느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땅에 뿌릴 때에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도 작다. 그러나 땅에 뿌려지면 자라나서 어떤 풀보다도 커지고 큰 가지들을 뻗어 하늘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처럼 많은 비유로 말씀하셨다. 비유를 듣지 않고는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러나 당신의 제자들에게는 따로 모든 것을 풀이해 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찬미 예수님, 네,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네, 날씨가 비가 오다 보려니 많이 습하죠? 어, 안 습하신가 봐요. 저는 매우 습한데 여러분은 강인한 인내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인내력을 가지고 계속 이 여정을 걸어가다 보면 하늘나라라는 그 보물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 강론 말씀 드릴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이미 오늘 강론이 그런 인내하는 비유인데 이미 삶 안에서 실천하고 <laughs> 계시니까요. 강론 오늘 끝낼까요? <laughs> 아, 네, 또 그럴 수 없겠죠. 네, 오늘 복음 말씀을 듣다 보니까 어, 저의 어린 시절이 또 떠올랐습니다. 어, 어린 시절 학교 앞 문방구점에 파는 어, 봉선화 씨앗이 있었습니다. 어, 그 씨앗을 사가지고 어, 그때 아버지가 전 군인이시다 보니까 그때가 관사에 살 때였어요. 집 앞 관사에 이제 그 봉선화 씨앗을 씌웠습니다. 봉선화가 다 자라나면 꽃을 따서 새끼손가락에 봉선화 물을 드리려고 했었죠.
그 당시 저희 때는 남자, 여자 상관없이 봉선화물을 다 들었었습니다. 아마 어른분들도 다 그런 추억이 있으시죠? 네. 그래서 씨앗을 심고 나서 매일매일 화분 앞을 지나갈 때마다 얼마만큼 자랐는지 확인했던 기억이 납니다. 화분에 심었던 그 자그마한 씨앗이 싹을 틔우고 줄기를 세운 다음 꽃을 피우는 그 일련의 시간이 저에게는 너무나 길게 느껴졌습니다. 지나갈 때마다 오늘은 얼마나 자랐는지 매일 바라봤지만 씨앗은 항상 그대로였죠. 또 햇볕이 너무 뜨겁게 내리쬐을 때에는 잎이 타들어가지는 않을까 노심초사했고, 비바람이 몰아칠 때에는 그 줄기가 꺾여버리지는 않을까 애가 달았습니다. 며칠 밤만 지나고 자고 일어나면 꽃을 짠 하고 피우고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럴 일은 없었고 두세 달의 시간이 지나가니 어느새 봉선화라는 아름다운 꽃을 피워냈습니다. 어, 하늘에 계신 우리 하느님께서도 우리 가운데 씨앗을 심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씨앗은 싹이 터서 줄기를 세우고 뿌리를 깊게 내리면서 자라나고 있죠. 하느님 나라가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꽃을 피우면 좋으련만 당장은 우리 삶 안에서 아무런 변화도 없고 결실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몰아치는 비바람과 같은 시련과 짙은 어둠이 우리를 찾아올 때 하느님 나라는 아무 데서도 찾아볼 수 없다고 우리는 좌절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희망이 없어 보이는 그러한 순간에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분명 그분의 나라는 우리 가운데 있으며 우리 가운데 자라고 있으며 그분의 사랑과 생명을 온전히 맛볼 수 있도록 어제도 오늘도 자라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복음의 기쁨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씨앗이 자라나는 것을 우리가 언제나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내적인 확실성, 바로 하느님께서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어려움과 어둠이 있어도 활동하신다는 굳은 확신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 말은 분명 우리 안에 있는 그 씨앗이 어떻게 자라나고 있는지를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자던 일하던 항상 밤새 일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것을 바라보는 굳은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어, 제가 동기 사제간에 신부님 방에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그 책장에서 발견한 책 제목이 생각이 납니다. 나는 토끼처럼 귀를 기울이고 당신은 들었다 라는 책의 제목이었습니다. 어, 제목이 마음에 쏙 들어서 다음에 빌려 읽기로 했는데 그 친구가 책장에 꽂아둔 채 읽지를 않아서 <laughs> 아직 빌려보진 못하고 있지만 어, 그 책 제목이 와닿았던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어떻게 하느님의 목소리를 듣고 있고 어떻게 그분의 뜻을 따르고 있는지 되돌아보게 되었죠. 평소에는 잘 느끼지는 못하지만 피정이나 휴가를 가게 되면 좀 더 여유가 생겨 주변을 천천히 더 관찰하게 됩니다. 그러다면 보면 평소에 보지 못했던 것들이 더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하늘을 떠가는 그 구름, 어둠 속에 반짝이는 별, 수평선 위로 떠오르는 태양, 푸르른 나무, 색색의 꽃들 등 신비로운 그 자연에 더 매료되게 되죠. 그리고 그 자연 너머에 있는 하느님의 놀라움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의 뜻대로 이 세상을 만드시고 섭리하시고 이끄시죠. 그렇다면 이 세상을 움직이는 하느님의 뜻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그분의 뜻은 참으로 우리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들었던 큰 복음 말씀처럼 씨를 뿌려놓으면 밤에 자고 낮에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싹이 터 자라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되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이 농부처럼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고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도 우리는 하느님의 뜻이 명확하게 어떤 것인지, 어떻게 이 세상에 작용하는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을 바라보면서 이건 다 하느님의 뜻일 거야 라고 말하기도 하는 것이죠.
때론 우리는 하느님의 뜻을 알아차리지도 못하고 내 욕심대로, 내 뜻대로 고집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하느님의 뜻을 왜곡하기도 하고 그분이 원하시는 바를 놓치기도 합니다. 저 또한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모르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어떻게 하면 하느님의 뜻을 잘 헤아릴 수 있을까 고민하는 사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뜻을 잘 알기 위해 토끼처럼 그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조용한 성당에 앉아 말씀과 성체를 통해 그분의 말씀을 듣기 위해 귀를 쫑긋 내세웁니다. 그렇게 고요히 주님의 말씀과 성체 안에 머무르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그분의 뜻을 깨닫게 됩니다. 이 독서의 오늘 말씀처럼 주님의 마음에 들고자 애를 쓰는 것이죠. 우리가 백 퍼센트 하느님의 뜻을 다 알 수는 없겠지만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듣고자 노력하는 이들에게 당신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그 뜻을 알려주십니다. 우리 모두는 하느님의 말씀에 쫑긋 귀를 기울이고 경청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분명 우리가 하느님의 사랑의 손길로 창조된 모든 것들이 우리 눈에 하찮게 보일지라도 사랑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내가 지내고 있는 지금의 이 땅에서 이미 우리는 하느님 나라를 발견하고 어느덧 우리 일상으로 다가온 참된 행복을 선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는 이 여정이 힘들고 지치는 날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가끔씩 행복하다, 기쁘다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은 한 걸음 한 걸음 이 길을 걸어가면서 매 순간 마주하는 풍경과 이 길에서 만난 사람들과 나눈 따뜻한 말 한마디, 서로를 격려하고 배려했던 사랑 때문이지 않을까요? 일상에서 이런 행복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면 매일 마주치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겨자씨만한 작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마음을 잃지 않은 것은 아닐까요?
이번 한 주간 우리에게 매일매일 선물을 주시는 하느님을 생각해보며 의식적으로 오늘은 또 나에게 어떤 선물을 주실지 기다리며 그분의 말씀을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그런 여정을 걸어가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하느님 안에 머무르고 하느님께서도 그 사람 안에 머무르십니다. 우리가 사랑할 때 우리의 일상은 선물로 다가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걸어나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